죽어라 나만 쫓아오고 있죠. 이놈들. 어떻게든 날 죽이려고. 용병의 투구랑 갑옷을 제거를 할게요. 난이도는 지옥이고요. 이렇게 이동 중에 몬스터를 만나게 되면요, 몹들이 보통 용병에게 어그로가 끌리죠. 캐릭터보다는 용병에게 어그로가 먼저 끌리게 돼요. 그럼 지금 갑옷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용병이 저항도 낮죠. 금방 이렇게 죽어버립니다. 네, 용병을 다시 살렸고요. 이건 버그를 이용한 건데요. 용병에게 어그로가 덜 끌리게 하는 그런 방법이에요. 액트 1의 내부 회랑으로 가세요. 이곳 말고 다른 장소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편해요. 여길 보시면 우선 주변 잡몹들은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랑 우측이랑 여기 한 번씩 몬스터들이 나오거든요. 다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이 문을 여세요. 이 문은 다시 닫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 들어갔다가 용병이 딴짓 할 때 잽싸게 나와서 문을 닫습니다. 그럼 지도를 켜보면 용병이 여기 갇혀있죠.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문이 닫혔기 때문에 용병은 문을 못 열거든요. 그럼 내 캐릭터는 오른쪽 끝으로 갑니다. 여기쯤 오시면 지도에 용병이 표시가 돼요. 아직까지는. 여기서 좀 더 멀어지면 지도에 용병 표시가 안 나오죠. 사라지죠. 여기서 기다리세요. 그럼 용병이 텔레포트를 해서 내 근처로 오게 돼요. 이러면 준비가 끝입니다. 끝난 거예요. 이러면. 이제 다시 가볼까요? 마침 몬스터 무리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 몹한테 어그로가 내 캐릭터가 끌리죠? 용병한텐 관심이 잘 없어요. 용병한테 맞은 놈들도 죽어라 나만 쫓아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만능은 아니에요. 용병한테 맞아서 화난 놈들이, 열받은 놈들 몇몇은 용병이랑 싸워요. 근데 그 수가 적잖아요. 이렇게 되면 용병이 잘 죽지 않아요. 죽어라 나만 쫓아오고 있죠. 이놈들. 어떻게든 날 죽이려고. 용병 있잖아, 용병. 한 마리 죽였어, 용병이.
내 캐릭터가 이렇게 텔레포트를 해도요, 용병한테 어그로가 안 끌리죠? 풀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 방법은 방생성을 한 후에 한 번만 해주면 돼요. 근데 용병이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있어요. 용병이 죽게 되면 이 작업을 다시 한번 해줘야 되고요. 내 캐릭터가 죽어도 마찬가지로 용병이 같이 죽기 때문에 그때도 또 다시 해줘야 돼요. 장점은 역시나 용병이 잘 죽지 않는다는 거고요. 단점은 내 캐릭터가 더 죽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 네, 그럼 다음 영상은 인터페이스 관련 뻘팁입니다.
안녕히. 또 봐요.